Three finger, 요 세 손가락만 쓴다는 얘기예요. 세 손가락만 써서 오, 이, 사, 삼, 엄지, 중지, 엄지, 검지, 엄중, 엄검, 오, 이, 사, 삼. 요걸 빨리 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세요. 빨리 빨리. 제가 지금 치고 있는 건 C, A 마이너예요. 계속 오, 이, 사, 삼을 치는 이유는 오가 으뜸음이기 때문이에요. D 마이너나 디 세븐, D로 갈 때는 사, 일, 삼, 이. 한 줄씩 내려가요. 사, 일, 삼, 이. 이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조금 어려우니까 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육 번이 으뜸음이 있는 E 마이너, F, 뭐 E나 F, G에 해당하는 코드들, 얘들은 육, 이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. 요 연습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코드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지 세븐 얘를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세요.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지 세븐 요 코드 네 개 가지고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. 여기서 노래에 들어갈 때는 계속 반복되는 게 나도 좋지만 첫음 정도는 좀 길게 하나만. 그래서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 어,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조금 손도 여유가 있고 코드 체인지 할 때도 여유가 있겠죠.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사, 어, A 마이너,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, D 마이너, 사, 삼, 이, 사, 일, 삼, 이, 사, 일, 삼, 이, 사, 일, 삼, 이, 지 세븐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. 두 번째 거 엄지, 중지, 엄지, 검지 중에 중지를 한번 뺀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빨리 치는 것보다 정확하게 치는 거예요. 또랑또랑하게 손끝에 힘을 살짝 줘서 조금 정확하게 칠 수 있으면 점점 점점 빨라질 거예요. 정확하면 조금만 빨라도 굉장히 빠르게 느껴져요. 이 연습을 제일 많이 하세요. 어, three finger 앞으로 조금 어, 몇 장 더 어, 강의하겠습니다. 패턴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패턴을 먼저 연습을 쭉 하시는 거예요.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G 세븐으로 계속 회전하는 연습을 하세요.